푸틴, 서방의 러시아 경제 기습공격 전술 실패 주장. 기사 내용 요약. 러 정부 효과적 방어 조치로 경제 급격 침체 막아. 서울 뉴시스 강영진 기자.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십이일 티비 중계된 한 경제회의 연설에서 서방의 경제 기습공격 전술이 실패했다고 말했다고 미 씨엔엔이 보도했다. 그는 사실 누가 보더라도 러시아가 일부 국가들의 금융 및 기술 공격 등 외부 압력에 당당히 맞서고 있다고 말했다. 그는 경제 기습공격 전술, 그들의 갑작스러운 공격이 효과를 내지 못한다. 이는 모두가 아는 일이다. 그들도 알고 있다고 덧붙였다. 그는 러시아 정부가 즉각적으로 취한 효과적인 방어 조치로 러시아 경제의 급격한 침체를 막았다고 지적했다. 그는 경제가 성장하기 시작하고 기업들이 활동이 정상화되기 시작했으며 물가도 사월 십칠 점 팔 퍼센트를 고비로 지난 오일 현재 십사 점 일 퍼센트로 안정화되고 있다며 연말에 물가 상승률이 약 십이 퍼센트가 될 것이 확실시된다고 덧붙였다. 이메일 주소.